자, <laughs> 좋아요. 뭐 어차피 초심자에게 교체는 사치죠. 어차피 저와 함께 하는 거기 때문에 기술 교체는 인정하죠. 예, 그렇습니다. 자, 다음 분 액자몽님 바로 배틀을 걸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상관님 어떻게 한 판 해보셨는데 어떻게 감이 잡히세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잘 모르겠죠? 원래 처음엔 다 그래요.
네.
<laughs> 이게 굉장히 심오한 게임이에요. 애들 그 아동용으로 나온 거에 비해서.
그냥 상황만 보고서는 기술을 선택하는 게 좀 크거든요.
예.
<laughs>
그거면 충분해요. 처음에는 원래.
그런가요?
예. <laughs> 용녀님은 범죄자가 좋아요? 왜, 뭐야? 저, 그래요. 범죄자가 됐다.
네, 교체 금지예요. 근데 교체하는 방법도 잘 몰라요. <laughs>
<laughs> 아, 그러네요.
왜 교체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 <laughs>
자, 지금 파티가 산강님이 좋아하는 피카츄가 나왔네요.
왕, 피카츄!
그렇다고 해서 뭐 만만한 건 아닌데. <laughs> 자, 어떤 포켓몬 한번 산강님께서 골라주시겠어요?
이거는 그냥 제가 이쪽으로 연락을 드려야겠네.
예. 아, 메가베르스는 그거 <laughs> 언제 가르치니까. 지금 여기 시청자분들도 모르신 분들이 반인데. 예, 정가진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호님 안녕하세요. 지금 있는 애들이 다 그냥 놔둬도 1인분은 하는 애들 일부러 좀 초심자용 포켓몬들을 데리고 왔어요. 제 포켓몬이.
아, 그래요?
제가. <laughs> 근데 저쪽에도 보이네요. <laughs>
이렇게만 되려나?
좋은 선택입니다. 좋아요.
오예! 칭찬받았다.
한 마리가 살짝 걸리지만 이거는 굉장히 좋은 인데, 아, 지금 교체 금지가 걸린 게 좀 안타깝네요. 한 턴씩 할까요? 한 턴씩? 산강님 한 턴, 저 한 턴?
아, 그렇게 할까요?
그것도 재밌겠네요.
네. 그렇게 하죠.
예.
그래야지 제가 좀 덜 억울할 것 같아요.
<laughs> 어글은 뭐예요?
<laughs>
예, 바보니언님 안녕하세요.
나 너무 초보티내서. <laughs>
자, 제가 먼저 할까요? <laughs> 자, 지금 대짱이 같은 경우는 여러가지 변화기와 뭐 좋은 기술들 때문에 지금 파르셀이 여기 눌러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네.
근데 <laughs> 지금 교체 금지라는 <laughs> 벌칙 때문에 좀 안타깝네요. 그래.
어쩔 수 없군요. 자, 저는 껍질 깨기로 일단 다음에 산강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laughs> 보도록 하죠.
<laughs> 너무 어렵잖아요.
괜찮아요. 그냥 뭘 해도 중간은 가요.
네, 알겠습니다. 정말 아무거나 할 거예요. <laughs>
잠깐만. 헐.
자는 건가요?
저 이분 진짜 양심이 없는 거 아니야? 아, 지금 교체를 못하는데 하품을 쓰겠다고요? 와, 이분 명중률 100짜리 최면수 쓰시네?
어이.
와, 너무했다 진짜. 아니요, 그래요. 아이, 나는 괜찮은데 산강님이 불쌍해서 어떡해. 잠 못 드신다고요 이러다.
응, 응. 포켓몬 때려칠 거야. <laughs>
<laughs> 야, 접는데잖아요.
얼음뭉치!
예, 너무 예, 아, 그냥 산강님 한다는 대로 해야죠. 이게 안 좋은 기술이라고 해도 <laughs> 어쩔 수 없죠.
몰라. 아, 몰라.
자, 보통은 그 얼음뭉치 이 기술은 데미지가 살짝 약해요. 선공기기 때문에 약합니다, 데미지가. 자, 결국 잠에 드네요. 자, 잠에 들었네요.
<laughs>
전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그냥 끼어날 때까지 얻어 맞을 수밖에 없는데, 자, 울부짖기.
왜 쫓아보내요, 게다가. <laughs>
자, <laughs> 망했다.
슬프다.
망나뇽 나오면서 설명 드려. <laughs> 망나뇽이란 친구가 그 아직 한 대 맞기 전까지는 굉장히 방어력이 세요.
네.
근데 그 나오면서 한 대 맞았거든요, 얘가. 그래서 지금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 됐네요.
큰일 났네. <laughs>
자, 기술 설명 드릴까요? <laughs> 자, 지금 있는 기술 중에 뭐 신속과 역린, 지진 다 좋은 공격기고요.
네.
용의 춤을 쓰게 되면 공격력과 스피드가 빨라집니다. 근데 이 중에서 제일 센 건 역린이죠.
음.
시청자가 교체 금지가 아니라 제가 교체를 못하는 거예요.
용의 춤?
용의 춤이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아까 설명을 안 드렸지만 하품이란 기술이 한번 받으면은 다음 턴에 자요.
네.
졸음을 유도해서. 자, 울부짖기가 나왔네요.
아. 내 기술도 못 쓰고 퇴장당하나요?
예, 울부짖기는 강제 교체기예요. 하지만 지금 상황은 오히려 유리하게 됐네요. 지금 이 친구로 저 친구를 그냥 와장창 하면 되는 거예요. 자, <laughs> 가자. <laughs> 망했어. 자, 상관님 말씀하시면 돼요.
네, 아, 저 차례인가요? 용녀님 차례 아니고?
아니요. 예, 이제 상관님 차례시죠.
아,
자, 여보세요? 왜 내 목소리 또 들리지?
피카츄다.
예, 상관님 좋아하는 피카츄네요.
하지만 적이에요. <laughs>
<laughs> 하지만 저기에요. 아. 자, 이제 기술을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술을 또 설명을 드릴게요.
네.
제가 아까 방송 전에 좀 설명을 드릴 걸 그랬는데, 이게 빛의 장막은 특수 공격을 반감시켜요. 특수 공격은 아마 장거리 공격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리플렉터는 근접 공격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반감을 시켜줘요. 이거 역시 방어막을 까는 거예요. 턴이 한 3턴 유지가 되고요.
네.
이 뱀눈초리는 상대방을 마비시켜서 스피드를 느리게 만듭니다. 근데 전기 포켓몬한테는 통하지 않는다는 점. 자, 그리고 이 리프스톰은 굉장히 강한 강한 공격기예요.
아하.
자, 상관님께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리프스톰으로 하겠습니다.
자, 리프스톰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피카츄의 속이다.
짱.
자, 속이다는 무조건 상대방을 한 대 때리고 이렇게 풀이 죽게 만드는 기술이에요. 자, 이번 턴은 저니까 <laughs> 뭐 여기선 그냥 피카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약한 친구예요. 마스코트는 뭐 세면 안 되지. 그냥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laughs>
이 샤로다가 다행히 그냥 이렇게 말뚝박기 좋은 친구라. 근데 나오는 게 하필 리자몽이니?
형.
자, 리자몽의 상성을 설명을 드리자면 저 녀석은 풀 공격을 4배 반감시켜요. 4배, 0.25배가 돼요.
<laughs> 이게 뭐야?
자, 뭐 아직 포켓몬이 우린 3마리 저쪽 1마리이기 때문에
저는 그러면 리플렉터를 쓰겠습니다.
리플렉터 알겠습니다.
어차피 풀은 안 될 테니까.
근데 좋은 선택이었네요. 좋아.
바뀌었어.
메가진화라는 시스템이 있어서 이렇게 리자몽이 X 리자몽으로 바뀌게 되는데 저 친구는 물리 공격을 하는 친구예요.
아.
근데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으탕 못 버텼다. 자, 이렇게 되면 뒤에 친구한테 이렇게 자기의 <laughs> 유지를 이으면 됩니다. 다음 친구한테. <laughs> 자, 그 친구는 자, 우리 잡는 샌드백이죠. <laughs> 하루세로.
<laughs>
아, 몰랑 샌드백이야. 안돼, 눈을 떠!
하고 있어.
야, 물리공격으론 뭐 함부로 쓰러뜨릴 수 없을 텐데. 자, 자고 있지만 그래도 상관님께서 <laughs> 기술을 선택을 해주세요.
아, 그러면 껍질 깨기?
껍질 깨기. 알겠습니다. 눈을 떴다!
어!
안돼! 잠깐, 안돼! 이러면 안돼! 자, 말씀을 드렸듯이 껍질 깨기는 방어력이 떨어지거든요.
아, 맞다.
용해춤! 이득? 스피드가 어떻게 되지 이러면? 자, 용해춤 공격력과 스피드가 오르는 기술인데 지금 스피드가 어떻게 되는 거죠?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쓰러뜨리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자!
고고.
빠사! <laughs> 게이득! 야, 껍질 깨기 게이득!
슝슝. 이야.
와. 야, 왜 이렇게 초심자가 잘하셔요?
<laughs>
목소리가 나긋나긋해졌다고요?
이겼다.
자. <laughs>
대체 용녀님 방송을 어떻게 하시길래 나긋나긋해졌다는 얘기가 나오나요? <laughs>
아니, 뭐가요? 아니에요. 자, 아무튼, 야, 이분들, 그래. 이래야지. 게스트 오셨는데. <laughs> 자, 산강님 2승째 지금 달리시고 있고요. 어쩔 수 없는 남자, <laughs> 뭔 소리야.
빵!
자, 여러분들, 그래요. 응? 용리원양이는 뭐야? 남자 게스트요? 안 받아요.
<laughs>
어딜 성스러운 포켓몬 방송에.
<laughs> 농담이고요. 다음 분이 미끄레고님 바로 배틀 걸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정님. 자, 다들 오신 김에 추천 제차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산강님 추천 멘트 한 번만 부탁.
추천 매트 아까 그건가요?
산강님 하시는 거로 해주시면 돼요.
제 거요? <laughs>
예, 그냥 산강님 버전으로.
왜 뺏어가요?
예?
<laughs> 왜 내 거 뺏어갈라 그래요?
아니에요.
<laughs>
그런 게 아니라
농담이고요. 여러분, PC, 모바일 분들 모두 따봉 표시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래야지 방송이. 어? 뭐야?
왜 세 마리밖에 없지?
이거 <laughs> 산강님을 위한 파티 같아요. 자, 산강님 아무거나 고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laughs> 그러면
자, 이거는 킬가르드로 다 잡아내겠다는 건가? 예.
아까 맨 처음 했던 네.
그대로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laughs> 전 봐주지 않습니다. <laughs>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자, 우리는 지금 교체 금지라는 페널티를 갖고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갈게요.
네.
자, <laughs> 파르셀은 여태 빠지질 않고 나오네요.
제가 아는 포켓몬 중에 하나입니다.
예.
<laughs>
아, 그러네요. 레드 버전에도 나오겠죠, 아마?
네, 몇 안 되는 포켓몬 중에 하나네요.
자, 여기서는 일단 어차피 교체를 못하니까 제가 먼저, 자, <laughs> 껍질을 깹니다.
네.
얘는 그냥 껍질을 한 대 맞기 전엔 껍질만 깨면은 진짜 한 3인분 하는 친구거든요.
오.
자, 맹독 공격.
짱.
자, 맹독이란 말 그대로 독을 거는 기술인데 지금 좀 그러네요. 좀 <laughs> 골치 아프긴 했네.
방어력이 떨어졌는데 맹독을 쓴 거예요?
그쵸?
아프겠다.
자, 저 친구 아마 맹독을 걸고 계속 몸을 굳히는 그런 형태일 거예요. 저 녀석의 매우 좋은 기술, 방어 기술이 하나 있는데 그거를 때리게 되면 파르셀의 공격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그거는 접촉기 한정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별 상관은 없겠네요.
그렇겠네요.
예.
그러면 물리 공격 안 되는 애로 <laughs> 그런 게 뭐가 있지?
접촉 안 하면서 때리는 기술이 뭐예요?
지금 전부 다 접촉이 아닐 거예요.
전부 다예요?
예.
아, 그러면 고드름침으로 갈까요?
좋은 선택입니다. 좋아요. 자, 역시 맹독은 턴이 지날수록 데미지가 점점 더 세지는 그런 기술이라 지금 계속 턴을 끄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좀 이번 턴에 못 잡아내면 아마 잡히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음,
자, 그래요. 뭐 되는 대로 해야지 뭐. 자, 기술 골라주세요. 아, 내 차례인가?
응.
아, 제 차례군요. <laughs> 아, 정신없어.
언니 차례예요.
잠깐만요. 여기서 그러면은 예, 이거밖에 없어요, 애초에. 방어? 이분 <laughs> 킹실드랑 방어는 같이 퍼센트가 적용이 돼요.
어,
제가 알던 용녀님이 누군데요? 저예요. 그게 바로 나예요.
<laughs>
일부러 이러는 거야, 일부러?
뭔가 이상한 건가? <laughs>
지금 원래라면 안 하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그리해조제님, 별풍선 26개 감사합니다. 아, 실드!
자, 실드네요.
실드야!
근데 벌칙이 이거 교체 금지밖에 없는데? 자, 교체 금지 실드 알겠습니다. 감사해요. 자, 교체 금지 사라지고. 자, 내 차례 맞죠? 자, 고드름치.
아, 전가요?
아니요, 제 차례죠.
응.
아닌가? 몰라, <laughs> 몰라, 나 몰라. 어차피 이거 쓸 거잖아요.
다음, 응, 그 다음에 내가 하면 되죠, 뭐.
자, <laughs> 교체 금지가 해제가 돼서 교체를 할 수가 있게 됐는데,
음,
자, 파르세 쓰러집니다.
음,
사실상 승리, 이 친구만 잡으면 게임 끝이거든요. 자, 어떤 친구를 낼까요?
그렇군요. 그러면 킹카를 낼까요?
예. 지금 상성이 이건 아마 1세대에서도 적용이 되나? 고스트 타입과 노멀 타입은 서로 때릴 수가 없다는 점.
아, 네, 그거는 아마 적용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기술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습. 제가 기억하기로는 고스트랑 악이랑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잘하시네. 골드 버전도 혹시 해보셨나요?
조금 해봤었어요, 옛날에.
자, 좋아요. 어차피 기습은 뭐 나 별 생각 없이 했구나. <laughs> 내 차례죠? 예, 그렇습니다. 제 차례예요. <laughs> 아, 이분이 져주려고 하는 건지 이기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어.
그러면 <laughs> 지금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아요. 좀 져줄까? 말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아.
지금 저 친구가 기습을 썼을 때 변화기를 쓰면 공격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맹독을 걸 가능성이 있어요.
응?
이렇게요. 이렇게요.
아야.
자, 캔카를 살리는 게 더 낫다고 판단이 돼서 지금 이렇게 했는데, 자, 저 친구 굳이 말씀드리자면 고스트 강철 타입, 고스트 강철 타입이에요.
강철. 그렇다면 불꽃 기술을 쓰면 되겠네요.
그쵸? 맞습니다. 저 친구가 킹실드를 안 쓴다면 굉장히 좋은데 방어, 이분 산강님한테 마음이 <laughs> 있는 건 아닌가 싶을 정도로.
<laughs> 아, 제가 할 때만 봐주시는 건가요? <laughs>
자, 그래요. 저 턴은 풀드를 쓸 수밖에 없는데 저 킬가르도를 살리네요. <clears throat> 자, 2004님 초콜릿 10개 감사합니다. 피카츄?
피카츄. 피카 피카.
오, 한 번 더. 쓰러진 기념. <laughs>
<laughs>
자, 피카츄 쓰러지네요.
지금 제가 화면 속도가 조금 끊기거든요. 그래서 잘 안 보여요.
아, 그렇군요.
피카츄 쓰러졌어요?
아, 스카이프 화면은 좀 느리나요?
네, 조금 느리네요.
그렇군요.
푸린이다!
자, 지금 설명을 굳이 드리자면 파이어로가 도구를 끼고 있는 게 있는데 지금 한 가지 기술밖에 못 쓰는 도구예요. 그래서 플레어 드라이브밖에 쓸 수가 없는데 혹시 교체하실 거면 교체를 하셔도 되고요.
근데 푸린한테는 플레 드라이브 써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구워 먹어도 되죠. 지금 레벨 20밖에 안 되는데 뭐.
<laughs>
자, 파이어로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기술 한 가지만 써도 중간은 가는, 굉장히 중간 이상을 가거든요. <laughs> 그냥 버튼 하나만 누르면 돼요.
그렇군요. 근데 구워 먹다니 용녀님 너무 잔인해.
<laughs> 아, 솜사탕 포켓몬 아니었나요?
솜사탕을 구워 먹어요?
아닌가요? 제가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네요.
네? 왜요?
게임 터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진 것 같은데요?
왜요?
장비를 정지합니다.
망했다.
아, 독 있잖아, 참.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지금 이게 파이어로는 솔직히 잡히는 건 상관이 없는데 캔카가
정지가 안 돼.
응.
얘를 못 잡거든요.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어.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하지만 행정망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아직 안진 데타이슨? 게임은 터지잖아요, 근데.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프리맨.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군.
어이.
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
예, 도유님 안녕하세요.
이런 걸 전에 본 적이 있나?
어떡해요.
안 돼! 그쪽으로 가지 마!
자, <laughs> 남은 친구가 캔카인데, 예, 건빵님 안녕하세요.
안 돼.
캔카가 대타 출동으로 저 친구의 맹독이랑 기술을 막아낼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방어, 킹실드, 섀도우볼, 맹독 이렇게 맞나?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대타 출동을 쓰면 저 친구도 날 못 잡고 저도 쟤를 못 잡는 그런 상태가 돼버려요.
<laughs>
이런 상황이라는 얘기죠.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럼?
큰일 난 거죠 뭐.
그냥.
자, 섀도우볼은 노멀 타입인 캔카한테 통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게임이 터졌다고 볼 수 있죠. 기습을 쓰면 되긴 하는데 <laughs> 저 친구가 공격기를 안 쓰면 기습이 취소가 되거든요.
아,
어렵죠 게임.
네. 되게 어렵네요, 이렇게 보니까.
자, 근데 저분께서 어차피 터졌다. 일부러 공격 기술을 일부러 써주시네요. 지금 여자호스 지금 특별 게스트 산강님을 모시고 지금 게임 중입니다. 자, 산강님 3승이나 했어!
와! <laughs>
와, 3승!
3승!
대단하군.
연속으로 3승!
야, 우리 시청자분들, 어우, 그래. 우쭈쭈쭈쭈. <laughs>
<laughs>
굉장하군요, 진짜. 응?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잠깐만요. 정신없어. 됐다. 자, 빨리 좀 하고 싶다. 뭘요? 자, 채팅창도 간간히 한 번씩 읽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네요. <laughs> 잠깐만요.
제가요?
예, 산강님 이쁜 목소리로.
네, 오케이. 왠지 산강님이 오빠야 하는 소리 듣고 싶다. 오빠야. 오빠야. 근데 사투리를 잘 못 써가지고. 오빠야. 어떻게 하지? <laughs>
자,
용녀님이 13살이잖아요.
그쵸?
제가 7살이거든요.
<laughs>
<laughs> 용녀 오빠! <laughs>
야, 다음 분 바로
용녀 오빠! <laughs>
배틀해주세요. 자, 지금 특별 게스트 산강님을 모시고 지금 방송 진행 중이고요. 다들 산강님 방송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산강님 혹시 방송 설명 한번.
네, 월요일부터 수요일 저녁을 함께하는 산강살롱의 산강입니다.
예, 여러 가지 방송을 많이 하시는 굉장히 재밌는 분이시고요.
<laughs>
<laughs>
네, 잡 BJ입니다. <laughs>
예.